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국민의힘에서 김문수 후보를 당의 대선 후보로 선출해놨고 지금 이 한덕수 후보에게 양보하라는 듯이 자, 이 단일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여기에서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의원총회 가서 본인이 직접 설명했습니다. 내가 국민의힘의 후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이재명과 싸워서도 이겨본 적도 있고 이재명보다도 이 지지율이 더 높은 적도 있었다. 자, 이재명이 막을 수 있는 사람은 바로 나다. 본인이 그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자, 그러자 국민의힘에서는 아주 멘붕이 되어버렸습니다. 자, 설득해서 어떻게든 자, 이 한덕수에게 후보 자리를 주려고 했는데, 자, 그런데 여기 관련해서 지금 이런 일련의 시도에 대해서 지금 국민의힘의 개혁 행동연대라는 이 시민단체가 있습니다. 국민의힘 개혁연대, 국민의힘 개혁행동연대에서 자, 여기 관련해서 자, 김문수 후보에게 사퇴를 요구하고 또는 김문수 후보에게 그 후보직을 양보하고 요구하고 있는 자, 이런 사람들에 대한 그 권영세, 권성동, 그리고 이 한덕수, 거기다가 국민의힘의 홍보국에 있는 유모 씨를 공직선거법 위반과 직권남용, 사기, 업무상의 배임 등의 혐의로 형사고소한다고 밝혔습니다. 형사고소한다. 자, 김문수 후보는 이렇게 밝혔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국민의힘의 당헌 당규에 따라서 정당하게 선출된 합법적 대통령 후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도부 인사들이 이를 무시하고 무소속 후보를 일방적으로 단일 후보로 밀어붙이려고 하고 있다. 자, 그래서 정당 민주주의를 무너뜨리는 반헌법적 시도이고 당원의 권리를 짓밟은 명백한 정치 사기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당원들 이 입장이 서로 다른 겁니다. 지금 여기서는 기본적으로 김문수 후보는 당원 당규에 따라서 자, 1차, 2차, 3차 경선을 거쳐가지고 최종적으로 한동훈을 누르고 당의 대선 후보가 됐고, 그래서 축하를 받고 수락연설을 했던 것이었습니다. 수락연설을 하고 난 뒤 딱 3시간 지나고 나자 자, 이 권영세, 권성동, 이양수 이런 사람들이 몰려와서 자, 3일 이내로 후보 단일화를 하라. 후보 단일화하라 하고 하면서 자, 이 당무 우선권도 인정하지 않고 본인이 자, 사무총장을 장동혁 위원장으로 앉혀달라 이렇게 했는데 그것도 재가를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 이를 보면 기본적으로 한덕수를 대통령 후보로 만들어 놔놓고 그리고 나머지는 들러리 씌워가지고 이 쇼를 했다 이런 식입니다. 자, 그래서 정당 민주주의를 짓밟은 반헌법적 시도고, 그래서 유권자들이나 또 정당을 속인 행위다 이렇게 하면서 자, 이렇게 요구한다고 밝혔습니다. 자, 우리는 요구합니다 라고 하면서 김문수 후보의 자격을 즉각 복원하라. 김문수 후보의 자격을 즉각 복원하라. 후보 자격이고 그리고 당무 우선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김문수 후보가 당의 인사, 당의 예산 전체를 통솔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는 겁니다. 그걸 복원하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경선 무효화 전말에 관해서 전면 진상조사도 해라. 진상조사를 해라는 것은 이 경선이 자체가 1차, 2차, 3차 경선이 전부 다 엉터리로 무효화됐다는 겁니다. 자, 이게 한덕수 후보에게 당 그 후보를 주려고 하면은 나머지는 이미 다 짜져 있는 것 아닐까. 그러니까 이 건에 대해서 전면 진상조사를 해라. 여론조사는 맞나? 갑자기 왜 나경원 의원이 탈락됐을까? 홍준표 후보는 왜 탈락이 돼가지고 막판까지 한동훈이 올라갔을까? 자, 전부 다 납득이 잘 안 되는 이런 대목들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 여론조사도 그렇고, 그 관련 진행하는 과정도 그렇고 철저하게 진상조사를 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정당 사유화 방지를 위한 제도 개혁을 착수하라. 정당 사유화. 이 정당이 몇몇 사람들에서 개인적으로 갖고 마음대로 하고 있다. 정당의 강령, 규칙 이런 것에 따르면, 자, 그러니까 한덕수가 오든 누가 오든 거기는 정당의 규칙에 따라서 하면 되는 겁니다. 그것은 한덕수도 정당에 들어와가지고 입당해서 같이 경선을 하면 되는데 미리 약속을 해놨듯이 그 일전에는 한덕수와 그리고 권성동, 권영세가 따로 만나가지고 그래서 당에서 다 지원해 줄 테니까 나오기만 하면 된다. 이런 이야기가 퍼져 있다고 합니다. 사실관계는 확인 안 돼 있지만. 그래도 미리 전부터 이렇게 약속을 하고 그랬다면 이게 정당이 공당이 아니라 완전 사당, 개인 정당이 아니니까 자기들끼리 마음 듣고 하고 있는 것 아닐까. 자, 이러니 지금 국민의힘은 개혁이 안 되고 있는 겁니다. 자, 민주당은 저기 폭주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응해서 싸울 수도 없고 싸울 의지도 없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기득권만 누리고 계속 자기 이익만 탐하는 이런 사람들은 모여있는 정당이 되어버렸다 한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엇보다도 이번 사태의 정치적 책임자인 권영세와 권성동은 즉각 사퇴하라 이렇게 요구했습니다. 자, 국민의힘의 개혁행동연대는 권성동과 권영세를 사퇴하라. 자, 이 사람들이 정말 찌끈질깁니다. 홍준표 후보도 여기 했지만 홍준표 후보는 자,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데리고 와가지고 대통령 시킨 사람이 이 두 사람입니다. 그런데 또다시 윤석열 대통령이 어려워지니까 다 내쳐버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통해서 이렇게 수사를 받거나 탄핵 국면에 들어서니까 전혀 관계없는 것처럼 우리와 관계없다. 선을 꺼버린 정말 어처구니없는 일들입니다. 그래서 수사와 그리고 재판받는 과정은 당과 관련이 없다라고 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체포되거나 구속되거나 그리고 탄핵되는 과정에서 당에서는 일체 관여하지 않는다. 그래서 개별 의원들이 찾아가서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자고 했고, 그래서 이기 권성동, 권영세가 윤석열 대통령의 비수를 등 뒤에서 꽂았다 이런데, 이번에는 또다시 당의 대선 후보로 당선된 사람을 끌어내리고 자기들 입맛에 맞는 사람을 올리려고 그래서 뒤에서 조정하려고 한 것 아닐까. 자, 이렇게 의심이 드는 대목들입니다. 그러니 지금 여기서는 자, 책임자인 권영세와 권성동은 즉각 사퇴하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국민의힘 당사 앞에도 시민단체들이 모여서 시위를 벌이는 일이 잦아지고 있습니다. 전부 다 권영세, 권성동 물러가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 김문수가 당의 대선 후보로 선출된 것을 인정하라. 왜 자꾸 한덕수에게 주려고 한다. 한덕수는 정치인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선출된 직을 가진 적이 없습니다. 거의 대부분 다 임명직 공직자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을 상대하기에는 너무나 경험이 없는, 그리고 지금 말하자면은 김문수 후보는 아주 밑바닥에서부터 싸워본 투사인입니다. 자, 문재인 때 5년 동안에는 광화문 광장에서 삭발을 하면서까지 문재인의 폭주, 그리고 대한민국을 파괴하려는 그 일련의 시도에 대해서 싸웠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문재인 보고 총살감입니다. 9.19 남북 군사합의서 신년보를 정정한다 이러면은 바로 총살감입니다. 이렇게 말했던 사람이 바로 김문수 후보. 그 발언을 나중에 그 본인이 노사정위원장이나 그런 데 됐을 때도 그 발언을 고치거나 수정하지 않았습니다. 변함이 없다는 겁니다. 이렇게 싸우는 사람이 필요할 텐데, 그런데 자꾸 자꾸 지금 온실에 있은 꽃길을 걸어온, 양지를 걸어온 이런 사람 보고, 자, 이 이재명 체제에서 맞서라 하면 제대로 싸울 수 있을까? 그리고 무엇보다도 국민의힘 전체가 이 당이 개혁되어 있고 변화되어 있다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당화되어 있다는 것, 싸우지 않는다는 것, 그리고 여기서는 전부 다 기득권을 누리고 있다는 이 사람들 때문에 당이 망하고, 당이 망하는 것은 꼭 보수 정권이 망한다. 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국민의힘의 개혁행동연대는 강력하게 이렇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자, 토요일 날 오후 1시에 국민의힘 여의도 당사 앞에서 이런 퍼포먼스 행사도 한다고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기를 바랍니다. 성창경 TV였습니다.